우다나 이 대 이. 원문. 왕은 방일하여 상가를 기뻐하고 모든 사람들은 방일하다. 그러나 방일하지 않는 자가 한 명 있으니 그 한 명만이 모든 것을 정복한다. 해설. 왕은 방일하여 상가를 기뻐하고 는 배우지 않고 바로 하지 않으면 왕도 탐욕, 화, 어리석음, 탐, 진, 치, 에 끌려 세속의 무리와 집착을 좋아하게 된다. 자리와 돈이 많아도 저절로 바르게 사라지는 건 아니다. 배우지도 않고 바로 하지 않으면 이익을 따라 움직이는 무리와 붙잡고 좋지 않은 일쪽으로 마음이 간다. 높은 자리도 예외가 아니다. 여기서 말하는 방일은 제멋대로 거리낌 없이 놀아버리는 것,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고 다음으로 미루는 것 등 늘 할 일을 미루는 버릇이다. 모든 사람들은 방일하다. 는 이 문장은 사람을 낮추려는 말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사실을 말한다. 대부분은 배우는 일을 놓치고 알아도 지금 바로 하지 않는다. 원래는 지금뿐이라 나중에라는 건 생각이 만든 말일 뿐인데 그 생각 때문에 방일이 생긴다. 보고 듣고 느끼는 것에 그때그때 끌려다니고 몸과 세상을 처음부터 딱 정해져 있는 것처럼 착각해서 그 방식대로 자동으로 반응한다. 그 착각이 앞서면 배우고 바로 하는 일은 자꾸 뒤로 밀린다. 그래서 대부분 방일하다 라고 했다. 그러나 방일하지 않는 자가 한 명 있으니 는 여기 한 명은 숫자를 세려는 뜻이 아니라 예외가 분명히 있다는 뜻이다. 그 사람은 배우는 일을 나중으로 미루지 않는다. 지금뿐이기 때문이다. 배운 것을 지금 눈앞의 일로 바꾸고 바로 시작한다. 상황이 흔들려도 거기에 질질 끌려가지 않는다. 몸과 세상을 딱 정해진 것으로 세우지 않고 배운 내용에 맞게 움직인다. 말로만 하지 않고 지금 필요한 한 가지를 바로 한다. 그 한 명만이 모든 것을 정복한다. 는 여기서 정복은 남을 누르거나 세상을 지배한다는 뜻이 아니다. 내 안에서 나중을 만드는 버릇과 탐욕, 화, 어리석음에 끌리는 버릇을 이긴다는 뜻이다. 보고 듣고 느끼는 것을 딱 정해진 것으로 믿는 생각을 세우지 않고 배운 이치대로 바로 한다는 말이다. 상황이 바뀌어도 기준이 무너지지 않는다. 결과가 어떻든 지금 눈앞의 일로 계속 이어간다. 그래서 이긴다. 남을 이겨서가 아니라 자기 안의 방일을 이겨서 이긴다는 것이다. 이치의 말씀. 본래 딱 정해진 것도 없고 해야 할 일도 나중에 미룰 일도 없다. 지금뿐임을 알면 나중을 만드는 생각이 힘을 잃고 지금 드러난 일을 바로 하는 힘이 앞선다. 궁금한 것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